안녕하세요. 안구건조증의 이야기 한의사 김영삼입니다. 눈꺼풀은 우리의 눈을 보호하는 일 차 방어선 역할을 합니다. 눈꺼풀은 매우 얇고 섬세한 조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근육과 신경, 혈관, 선들이 서로 복잡하게 관계를 맺고 있으며 우리의 눈에 가해질 수 있는 손상이나 상처를 막는 일 차 방어선의 기능을 수행합니다. 즉 눈꺼풀은 이물이 눈에 들어오려고 할 때 무의식적으로 눈을 깜빡거리게 만들므로써 이물로 인한 손상과 상처를 막는 것입니다. 우리가 잠을 잘 때도 눈꺼풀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 눈을 감음으로써 우리가 자고 있는 공간에 떠다니는 이물질로부터 눈을 보호하고 있는 것입니다. 안구건조증은 눈물과 크게 상관이 있는 질환입니다. 그리고 눈꺼풀은 눈물을 만들어내는 과정을 돕습니다. 눈꺼풀 바깥쪽에 부가적인 선들이 일차적인 눈물 생산자인 것을 감안하더라도 눈물 생성 과정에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음을 부인할 수는 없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눈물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